안녕하세요. 홍천 그루터기입니다. 오늘이 2022년 2월 2일. 어제 제가 이제 먼저 영상에서 여러가지 이제 수치라든가 순서를 이렇게 정해줬는데요. 자, 오늘은 그 순서에 입각해서 이렇게 해서 이제 고추 자가 육묘장을 이렇게 만들고 있습니다. 자, 이게 이제 이 40cm로 제가 잘라 가지고 여기 이제 15cm 정도 제가 땅에다 이제 박았습니다. 박아서 이렇게 했는데, 나중에 요거는 여기 날카롭기 때문에 청테이프로 이렇게 둘둘 감을 거예요. 여기다 활대를 꽂아서. 그래서 이제 저렇게 모두 이제 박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도 지금 박어 나오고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요 말뚝을 1m 간격으로 지금 박어 나오고 있습니다. 한번 박아 보겠습니다. 그냥 뭐 순서대로 이제 천천히 시간 나는 대로 이제 할 건데, 아직 2월 2일이기 때문에 파종 날짜는 뭐 10일이기 때문에 천천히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순서대로 이렇게 합니다. 자, 이와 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해서 말뚝을 여기 요쪽에 이제 먼저 박았습니다. 자, 보시죠. 이렇게 여기도 요쪽에 한 줄 박고 요쪽에 한 줄, 그러니까 1m 간격으로 이렇게 박았습니다. 이게 이제 고추 말뚝인데요. 제가 이제 요거 40cm로 잘랐어요. 그리고 이제 여기 매직 갖다가 여기 15cm 땅에 묻히려고 이렇게 묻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요거 그대로 박아서 요 15cm 여기 요 깊이까지 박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clears throat> 요거 끝나고 그 다음에는 이제 여기다가 이제 은박 매트를 이제 쫙 깔을 거예요. 옆에도 보면 이제 전기선은 이제 저기 하우스 파이프에다 이제 묶을 거고요. 나중에 쫙 지금 전기선도 지금 늘려놨습니다, 미리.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하고 여기다 이제 은박 매트를 깔고 그리고 또 이어서 하겠습니다. 이제 모종상에다가 이 은박 매트를 깔겠습니다.
자, 이걸 하나씩 눌러요. 여기는 약간 이제 꺾어줘야 되니까 여유를 두고, 그리고 자, 이렇게 해서 은백 매트를 바닥에 폈습니다. 우선 이제 활대를 하나씩 제자리에다 놓고요. 그 다음에 오면서 활대를 하나씩 또 걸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여기 고추 말두 자른 그 구멍에다가 이제 이렇게 활대를 꽂았습니다. 그래도 이제 활대만 꽂아도 여기가 뭐 온상이 다 된 것 같습니다. 기분에는. 자, 이렇게 해서 활대까지 모두 이렇게 꽂았습니다. 이제는 제가 이제 활대가 사실 이렇게 꽂았어도 뭐 오르락 내리락 막 그러거든요. 그래가지고 요거를 요 가운데 센터를 80cm, 그러니까 80cm 높이, 뭐 80이나 85cm 해도 되는데, 저 이제 80cm 높이로 해서 요거 이제 높이를 조정하겠습니다. 그러면 일자로 쫙 될 거고, 그리고 나서 이제 높이를 조정해 놓고, 그 다음에 요 옆에 여기 이제 모서리 요 날카로운 부위를 이제 청테이프를 감을 겁니다. 그러면 이제 비닐이 뭐 걷었다 할 때도 걸리지 않고 이제 찢어지지 않을 것 같아서 그렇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끈 갖다가 여기 가운데를 센터를 쫙 잡아주면은 이쪽에도 안 움직이고 좌우 전후 좌우 고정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렇게 또 하겠습니다.
제가 요 길이를 지금 고추 말뚝을 요거를 이제 80으로 해놓고 여기다 표시했습니다. 80. 그래서 요 높이까지 해서 센터를 80으로 조정해야겠습니다. 여기가 80이니까 조금 요거를 약간 빼면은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80. 또 요거는 약간 집어넣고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80. 요 센터로 해서 여기 센터가 80cm로 해서 이렇게 조정합니다. Yes. 자, 이렇게 해서 이 높이를 거의 아주 비슷하게 80cm로 맞췄습니다. 이제부터 이 비닐을 테이핑 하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매끄럽게, 이제 비닐이 걷었다 할 때 매끄럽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여기 이 청테이프 가지고 이곳을 이렇게 감았습니다. 그러면 여기 이제 고추 말뚝이 날카로운 부위가 카바도 되고, 또 요거 이제 서로 빠지거나 여기가 이제 안정적으로 고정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청테이프 가지고 연결 부위를 이렇게 고정을 시켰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요 센터에다가 줄을 여기다 이제 박아 가지고 여기서 고정시켜서 줄을 이렇게 감아서 나가고 또 감아서 나가고 감아서 가지고 저 끝에서 딱 바짝 당겨줍니다. 그러면은 서로 당겨주기 때문에 전후 또 좌우 이제 좀 약간 탄탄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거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이제 끈을 고정하겠습니다. 여기가 이 정도 자, 됐어. 자, 이제 끈을 자, 이렇게 당기면은 튼튼해요. 자, 이렇게 해서 여기 이제 끝에 처음에 시작을 여기다 고정을 시키고, 그 다음에 여기다 이제 한 바퀴 감고 또 감아 나가서 저 끝에서 고정을 시켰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이게 이 전후 이것도 잘 안 움직이고 좌우도 이제 안 움직이고 그래서 튼튼하게 됩니다. 튼튼하게, 아주 튼튼합니다. 튼튼해. 자, 이제는 여기서 아까 이제 이 보온 매트를 이제 손을 봐가지고 요거를 이제 약간 요쪽으로 접고 여기서 세우고 당겨서 세워서 고정시키고 또 요쪽도 세워서 고정시키고 이제 그렇게 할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제가 15cm 표시를 하기 위해서 여기다가 이제 매직 갖다가 이렇게 그었어요. 15cm. 여기도 15cm. 그래가지고 대충. 자, 이렇게 해서 양쪽 옆에를 자, 15cm씩 이렇게 먼저 자리를 잡아놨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이제 온상 벼모짜리용 판을 놓겠습니다. 자, 우선 이제 센터를 먼저 놓고 뭐 이렇게 5개 깔아도 되고요. 이렇게 5개 깔으면 되겠다. 5개. 이렇게. 아, 요거를 이제 왜 옆으로 했냐면은 이제 고추 트레이 포트는 이제 이렇게 세로로 하기 때문에 요걸 옆으로 이렇게 하는 겁니다. 뭐 아무래도 상관은 없어요. 자, 이렇게 이거 완전히 붙여서 해도 되고 뭐 떨겨도 되고 뭐 물도 빠져야 되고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떨겨 놓습니다.
자, 이제는 이제 모판을 모두 이제 깔았습니다. 엎어서. 그리고 나서 이제 양쪽에 소형 온풍기, 그러니까 이 소형 온풍기를 여기다 이제 설치하면 됩니다. 여기 하나 설치하고 저 끝에 저기 벌써 설치해 놨거든요. 보면은 자, 이렇게 소형 온풍기를 거기다 설치하고 또 이제 이곳에도 소형 온풍기를 설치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쉬는 날이라서 또 제 아내를 데리고 왔습니다. 여기 벌써 이게 여기가 흡입구고, 여기가 이제 공기가 들어가는 거고, 여기가 이제 배출되는 겁니다. 배출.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설치를 하고 또 이제 전기를 껐습니다. 전원을 여기다 다 꽂아 놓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온풍기를 설치했는데 이제 여기서 이제 온도 센서를, 요 온도 센서를 또 여기 어디다가 하나 꽂아 놓습니다. 자, 이렇게 꽂아 놓으면은 요 온도에 의해서 요것은 이제 작동하는 겁니다. 근데 그리고 온도 조절기는 여기 있고요. 요거를 한 28도 정도면은 이제 싹을 틔우거든요. 28도 정도로 해서 이렇게 놓고, 저쪽에도 28도. 그리고 이제 저 중간쯤에 제가 또 이제 온도계를 놨습니다. 온도계. 그래서 실내 온도가 양쪽하고 이제 가운데 이제 10도 이하로 내려가면 안 되기 때문에 저 가운데는 또 실내 온도를 하기 위해서 저기 벽에 댔던 이제 실내 온도를 재기 위해서 이렇게 설치를 했습니다. 실내 온도계. 자, 이렇게 하면 이제 육묘장이 거의 완성됐고, 그 다음에 여기다 이제 비닐을 씌우고, 그 다음에 보온 이불을 덮겠습니다. 자, 이제 비닐을 펼치겠습니다. 오늘은 제 아내가 쉬는 날이라서 이렇게 도와주러 왔습니다. 자, 이거 좀 끌고 가세요. 천천히가. 뜨거.
잡아. 이게 좀 여유 있게 잘라야 돼요. 여유 있게. 할 정도. 자, 이렇게 해서 저쪽부터 피어 나오겠습니다. 오케이. 센터 맞아? 그럼 여기 좀 가지 말고. 그래, 그럼. 센터. 오케이, 오케이. 당겨봐. 거기, 여기 맞추라고. 글로 당겨라고. 오케이.
얘는 어떻게 되지?
야, 올라가지고 빼버릴 거야. 오, 됐네. 그대로 잡아당겨라. 야, 이렇게 해서 짜잔. 이렇게 해서 이제 또 석비닐을 덮었습니다. 그리고 요 위에다가 이제 보온 이불만 덮으면은 육묘장, 자가 육묘장이 끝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온도에 맞춰서 모 기르기를 하면 됩니다. 자, 이제 보온 이불을 덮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오늘 이 소형 온풍기를 여기 한 대, 저 끝에 한 대, 이렇게 설치를 하고, 그리고 가운데 온도계를 설치했고요. 그리고 이제 속비닐을 깔고, 속비닐을 덮고, 이게 이제 폭이 3m 짜리거든요. 이 보온 이불도 3m 폭이. 근데 이제 보온 이불이 20m 짜리기 때문에 길이가 안 맞아서 두 개를 했습니다. 이런 건 다 이제 인터넷에서 구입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비닐은 이제 농자재에서 구입을 했고, 그래서 요거까지 해서 이렇게 하면은 이제 자가 육묘장이 완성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어서 또 요쪽에도 똑같은 방법으로 할 거고요. 그래서 이제 저희는 이제 여기가 만주, 그러니까 고추 모종 10,000개, 여기도 10,000개. 근데 좀 더 여유는 있는데 그래도 2만 개 정도로 이제 예상을 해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자, 올해도 고추 농사 육묘 건강하게 잘 기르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모든 영상, 과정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자, 이렇습니다. 이 안에는. 여기 소형 온풍기를 위에다 올리는 것은 왜냐면은 이제 멀리까지 온도가 이제 유지되도록 이렇게 하는 거고, 또 가까운 데 있는 모종이 너무 웃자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했습니다. 자, 이게 터널 안 내부 속입니다. 자, 감사합니다.